자, 오늘은 고1 영어 홍민표 내신대비 1과 Envision을 해보겠습니다. 본문 1부터 같이 해볼 건데요. 본문 1의 제목은 지금 여기 뭐라고 나왔냐? Start off, 시작하는 거예요. On the right foot. 그러니까 알맞은 발로부터 시작한다라고 그러니까 처음에 어떤 적절하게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글은 대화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호민이랑 은서가 대화하는 방식으로 처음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민이가 먼저 말을 합니다. 자, 진호가요, invited me, 나를 초대한 거예요. 근데 어디에 초대했냐면 to his magic show, 그의 마술쇼에 초대를 했대요. The other day. The other day라고 하면 며칠 전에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 매직쇼에 초대를 해줬다. 근데 he performed wonderful. 그는요, 굉장히 performed, 수행을 했어요. 어떻게? Wonderful, 완벽하게 수행을 했어요. Card tricks, 그 카드 트릭을, 마술을 수행을 했대요. 근데 어디 앞에서? In front of a huge audience. 굉장히 많은 audience 앞에서 카드 트릭을 했어요. 그래서 이 지금 호민이가 느끼는 감정이 그 다음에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I am, 자, be envious of라는 표현이 납니다. 자, be envious of는요, 뭐뭐를 부러워하다예요. 자, 뭐뭐를 부러워하다. 그래서 오늘 외울 첫 번째 우리 표현이 되겠어요. 그치? Be envious of him. 그래서 나는 그를 부러워했대요. 이 나는 호민이죠. 왜 그러냐? 자, 여기 as가 나옵니다. 자, as가 나왔어요. 이 as는요, 우리 오늘 두 번 나올 거예요. 근데 첫 번째 as가 나왔는데 이 as의 뜻은 여기서 뭐라고 쓰였냐? 자, as의 뜻은 뭐뭐 때문에 라고 보면 됩니다. 뭐뭐 때문에. 왜 부러웠냐? He has a plan. 그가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For his future dream. 그의 꿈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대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나옵니다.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 of가 나왔어요. 이 of는요, 어떤 of냐? 자, 우리가 동격의 of라고 부르는 of입니다. 그래서 동격. 자, 동격의 of라는 거는 앞에 이 dream이라는 단어를 이 of 뒤에서 꾸며주고 있다는 거예요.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dream 자체가 뭐냐? Becoming a professional magician. 굉장히 전문적인 마술사가 되는 것이 결국 그의 꿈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왜 부러워한 거야? 꿈을 가지고 있으니까 부러워한 거죠. 그 다음에 나옵니다. 그래서 he watches. 그는요, 본대요. 그럼 이게 주어.
우리 이게 동사죠? 근데 그는 봤는데 magic performances shows. 자, 이 shows는요, s가 붙었다고 해서 이게 동사가 아니고 이거 명사로 쓰인 거예요. show라는 말로 쓰인 거예요. 그러면 마술쇼를 본대요. Almost every day, 거의 매일. 그리고 우리 접속사 나왔죠? 우리 접속사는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 애가 접속사죠. 그래서 접속사. 자, 접속사. 그럼 문장이 한 문장이 더 나오겠는데 뒤에 뭐가 바로 따라 나왔어? keeps가 나왔어. 얘도 동사잖아. 그럼 주어는 어디 있어요? 바로 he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첫 번째 동사 watches, 두 번째 동사 keeps가 되겠습니다. 이때 여기다 keep이라고 장난치시는 그런 선생님 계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 주어가 he니까 keeps가 되어야 맞겠죠. 그래서 그는 계속해서 퍼포먼스를 보고요. 그리고 keeps, 계속해서 또 뭐를 하냐? practicing, 연습을 한대요. 그래서 오늘 배울 표현, 우리 두 번째 표현입니다. 그래서 keep ing, keep ing, keep ing. 그래서 계속해서 뭐뭐 하다. 그래서 keep은요, 뒤에 이렇게 ing가 오는 애들이에요. 동명사가 오는 애예요. 그래서 to practice라고 하면 틀려요. 그래서 여기는 우리가 to practice를 쓸 수 없어요. 그래서 practicing이 나와야 된다. 계속해서 연습을 한대요. Magic tricks를요. 언제까지 연습을 하냐? Until he can perform them perfectly. 완벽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한대요. 자, 그런데 여기에 우리 them이 나왔잖아요. 우리가 항상 대명사가 나오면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얘가 가리키는 건 뭘까? 이 앞에 나온 magic tricks가 되겠죠. 그래서 앞에 나온 magic tricks를 가리킨다. 그래서 이 them은 앞에 나온 magic tricks를 가리킨다. Them은 magic tricks를 가리킨다. 똑같은 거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magic tricks라고 쓰면 되겠죠. Magic tricks. 그래서 계속해서 perfectly 하게 한다. 그래서 he has set his mind on. 자, 오늘 배울 세 번째 표현이에요. 자, set one's mind on 이라고 하면 결심을 하다예요. 자, 그럼 그는 결심을 한 거예요. 어떤 결심을 했냐? On studying psychology. 공부를 할 결심을 한 거예요. 근데 어떤 공부? 우리 심리학 공부를 할 결심을 했대요. 심리학 공부를 할 결심을 했다. 근데 여기서 보면 우리 문법적으로 자, set his mind on은 숙어예요. 숙어인데 여기 뭐라고 나왔냐면 has set이라고 나왔잖아요. has set, has set. 그럼 요거 자체는 우리 뭐예요? Have pp가 나온 거니까 이거 시제가 완료 시제인 거죠. 그럼 언제 완료 시제를 우리가 쓸까요? 이미 완료한 일.
그러니까 이미 결심을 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has set을 써준 거예요. 근데 뭐 할 결심을 했다? Studying psychology, 심리학 공부를 할 결심을 했다고 나와 있네요. 자, 우리 이 on은 전치사잖아요. 그쵸? 우리 전치사 뒤에는 항상 ing가 와야 돼요. 그래서 studying psychology를 했다. 근데 in college, 대학에서. 그 다음에 as가 또 나왔네. 우리 여기 as 보이죠? 여기 as가 또 나왔어요. as가 하나 더 나왔어. 그럼 이 as도 우리 표시해 줍시다. 뭐라고 쓰였냐? 때문에 라는 뜻으로 여기서도 쓰였어요. 뭐 때문에? magic이요, 마술이요. basically, 기본적으로 deals with, 뭐를 다룬다? 자, deal with, 다루다. 뭐를 다룬다? 사람들의 마음을 다루기 있기 때문이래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 he는요, 누구예요? 진호잖아요. 그쵸? 얘는 진호야. 여기서 나오는 he는 다 진호인 거야. 그러면 진호는 심리학 공부를 할 결심을 했는데 그게 뭐 때문이었다? 사람들의 마음을 다루니까. 우리 카드 게임 그런 거, 카드 그 마술하는 거 보면 사람들의 마음을 잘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 그 속임수를 쓰잖아. 그쵸? 그래서 그거를 연구하기 위해서 심리학을 전공하기로 이미 결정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 표현, I wish I had a plan for my future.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표현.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제일 중요한 부분은 요걸로 한번 표시를 해보겠어요. 그래서 I wish I had a plan for my future. 그래서 거기 밑에다 뭐라고 쓰냐? 자, 가정법입니다. 근데 어떤 가정법? I wish 가정법입니다. 그래서 I wish 가정법은 이따가 다시 한번 문법을 정리할 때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뜻은 나는 바란다 라는 거죠. 나는 바란다. 뭐를 바란다? I had a plan for my future. 아, 미래에 대한 계획이 있었으면 하고 바라는 거다 라는 거. 그래서 문법적으로 가장 중요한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은서가 그 말을 듣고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제안을 하게 돼요. 뭐라고 제안을 하냐? 자, why don't you? 자, why don't you는 우리 언제 쓰는 표현이에요? Why don't you? 이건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이 나와줬죠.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 너 visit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 직업 개발하는 곳에 가보면, 방문해보면 어떻겠니? 라고 물어본 거야. 그리고 나서 또 뭐라고 말하냐면 You can get some information, you can get some important information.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어디서부터? From the office. 그 오피스 사무실로부터 얻을 수 있을 거야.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왔냐? 마지막 문장. Here's what I received.
자, 요것도 중요한 부분이죠. What I received. 내가 얻은 것이다. 우리 what은요, 우리 문장에서 것이라고 해석이 되면 가장 자연스럽고죠. 그래서 I received. 이것이 내가 받은 것이다. 어디로부터? From them. 우리 대명사 나오면 항상 해석해 주라고 했는데 이때 이 them은요, 뭘 받는 걸까요? 이때 them이 받는 거는 앞에 나온 재채기가 나오려고 해서 앞에 나온 우리 Career Development Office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나왔죠? The Career Development Office. 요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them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근데 이러면 질문이 들어옵니다. 선생님, 이거는 단수예요. 우리 단수를 대명사로 받을 때는 it이라고 쓰지 않나요? 물론 it이라고 쓸 수도 있는데 여기서 them이라고 쓴 이유는 이 기관 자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이 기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해줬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들한테 얻어온 정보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them이라고 쓴 겁니다. 네, 그리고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면 좋겠고 여기에서 이 본문 1에서 조금 주의 깊게 봐줘야 될 것 같은 부분은 자, 요런 숙어들, 우리 숙어들 한번 다 정리해주면 좋겠고 as가 뭐로 쓰였다? 뭐뭐 때문이라는 표현으로 쓰였다. 그리고 I wish 가정법이 쓰였다 라는 거. 그렇죠? 그리고 대명사가 몇 개 나왔으니까 그 대명사들도 다 확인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봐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보면 이거 어떤 글인 거예요? 자, 지금 호민이가 부럽습니다. 부러워 하고 있어요. 누구를 부러워해요? 자, 진호를 부러워합니다. 진호를 부러워하고 있는데 부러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진호를 부러워하는데 부러워하고 있는 이유는 진호는 꿈이 있음. 그 꿈은 뭐였어요? 그 꿈은 마술사. 그래서 뭐도 전공한대요? 심리학과. 이런 거를 다 이미 결정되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호민이의 상태는 어때? 아직 무엇을 공부할지, 나중에 꿈이 뭔지 잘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이럴 때 누가 조언을 해주는 거예요, 지금? 은서가 아, 뭐라고 조언을 해줘요? 커리어 센터를 방문해봐. Career Development 센터, 여기서는 office라고 나왔네요. 방문해봐. 그러면 거기서 조언을 해줄 거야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글입니다. 그래서 어렵지는 않았어요. 자, 여기까지 본문 1이었습니다.